친구가 지갑을 잃어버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번 달만 두 번 잃어버렸대요. 그래갖고 친구한테 야, 이거 유튜브 찍어도 돼? 이러니까 <laughs> 옆에서 담배 피우고 있어요. <laughs> 얼마? 13만원?
60만원.
아, 이번 달 잃어버린 거 60만원. 오늘 13만원 잃어버리고 60만원 잃어버렸대요. 이게 또 다른 사람의 불행이 또 유튜브 각이지 않습니까? 결국 카메라를 켰습니다.
쓰레기네 이거.
<laughs> 지금 혹시나 해서 오늘 아침에 얘가 급똥 때문에 화장실 갔었는데 거기 있을까 하고 거기 가보고 있어요. 예. <laughs> 너무 재밌다 오늘.
자주 안 자주 그러면.
지갑 잃어버린 거 와이프한테 보고하고 있어요. 지금 저 혼날 것 같아요.
맨날 답답하게
축 처진 그의 어깨가 지금 무슨 통화를 하는지 다 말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옛날에 영상 중에 그런 말 한 적이 있었어요. 분당? 뭐 하여튼 뭐 시간당 얼마를 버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갖고 엄청난 부자가 내가 시간당 얼마를 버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내가 화장실을 가면 몇 분을 쓰냐, 화장실에서 한 15분 있다 뭐 그러니까, 아 그럼 나는 화장실 15분 있는 동안 돈을 못 버는 거니까 와, 나 엄청나게 비싼 똥을 싸는 거네 뭐 그런 식으로 했던 대사가 있어요, 영화에서. 제 친구는 화장실에서 13만원짜리 똥을 쌌습니다 오늘. 멋있어. 내 친구 중에도 그렇게 비싼 똥을 싸는 사람이 있네요. 예, 멋있어.